오늘은 빌라델비아 교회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는 참 우리가 꿈꿀 수 있는 이상적인 교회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러한 교회입니다. 서머나 교회처럼 예수님의 칭찬만 받은 교회가 이 빌라델비아 교회입니다. 빌라델비아를 잠시 소개하자면 빌라델비아는 아주 작은 인구가 적은 소도시입니다. 근데 그 가운데 한 가지 중요한 특징이 있어요. 그 도시에는 지진이 자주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지진을 잘 경험하지 못하지만 경험한 사람은 지진의 공포가 얼마나 큰지 얼마나 무서운지 느끼는 것처럼, 그리고 그 지진이 일어났을 때 안정적으로 여겨졌던 모든 그 건물들이 다 무너질 수 있고 또 기반이 흔들리는 것 같은 상황이 찾아오는 지진이 그 도시에 있었습니다. 최악의 지진으로 인해서 도시 대부분이 파괴되어서 황제의 허가를 얻어 다시 재건해야 했던 곳이 빌라델비아입니다. 그런 곳에 교회가 바로 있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죠. 빌라델비아 교회도 마찬가지로 아주 작은 교회이고 존재감이 없고 또 영향력도 없어 보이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크고 화려한 교회도 아니었고 뭔가 체계적으로 많은 훈련과 많은 시스템이 있는 교회도 아니었죠. 근데 그런 교회를 향해서 예수님께서 이런 칭찬을 해주십니다. 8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예수님께서 빌라델비아를 향해 하신 칭찬입니다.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 내 말을 지키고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칭찬하시죠. 영향력도 적고 규모도 작은 교회였지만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이 작은 믿음으로 그들은 예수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았고 주의 말씀을 어떻게든 지키고자 했던 교회였습니다. 그들이 겪고 있는 한 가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이 그 그리스도인을 핍박하고 있던 중에 그들이 함께 이렇게 말씀을 읽고 또 이렇게 함께 모이는 안식일마다 모이는 회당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그 그리스도인들을 회당에서 이렇게 내쫓아 버립니다. 그리고 문을 닫아버립니다. 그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예수를 믿는 자들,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그렇게 거절하고 문을 닫아버리는 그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문이 닫혀 있다는 것은 얼마나 큰 거절감이겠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교회에 오려고 할 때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비상시에 이렇게 우리 예배를 함께 모이지 못했지만 우리가 예배를 이렇게 드리러 올 때 문이 닫혀 있다라는 것은 심한 거절감을 느낄 수 있는 상황이죠. 근데 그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은 믿음으로 그들은 인내하며 견디고 있었습니다. 이 작은 믿음을 가진 교회가 빌라델비아 교회인데 이 교회에 주신 세 가지 복을 오늘 좀 나누고 그리고 이 복을 또 우리도 함께 사모하기를 구하며 이 시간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께서 주신 복입니다. 자막에도 나올 텐데요. 첫 번째는요, 열린 문입니다. 그들에게 주신 첫 번째 복은 열린 문의 복입니다. 오늘 7절과 8절 말씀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빌라델비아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아멘. 예수님을 소개하시는데 소개하시는 표현을 한번 볼까요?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라고 말하죠. 또 하나 그 밑에 보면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자, 왜 이렇게 예수님을 소개하실까요? 자, 그들의 상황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그들은 지금 어떤 상황 중에 있습니까? 유대인들에 의해서 회당에 들어가지 못하게 막았고 문이 닫혀져 있는 상황을 경험했죠. 그런데 예수님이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다윗의 열쇠를 가진 사람은 바로 나야. 유대인들이 아니야. 너희 지금 회당 못 들어가고 있지만 하나님 나라에 들어오는 권한은 나에게 있어. 이렇게 말씀하시죠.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다는 말씀도 그들은 이해가 되었을 겁니다. 예수님이 그 닫힌 문을 다시 열어놓으신다는 것이죠. 그 열린 문을 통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도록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그러한 분으로 소개해 주십니다. 성경에 보면 열린 문이라는 어떤 비유적인 표현이 종종 나옵니다.
근데 보통 어느 구절에 나오냐면 마치 이런 구절에 나와요. 사도행전 14장에 보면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고린도후서 2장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드로아에 이르러 주 안에서 문이 내게 열렸다. 그리고 골로새서 4장입니다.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성경에서 문을 비유로 쓸 때 종종 의미하는 바는 우리에게 복음 전파의 문, 복음을 받아들이는 우리의 마음, 그 문으로 사실 쓰였습니다. 그 의미로 쓰였습니다. 그런데 이 빌라델비아 교회에게 너에게 열린 문이 있어 라는 뜻은 그런 어떤 의미냐면, 유대인들은 너희를 막았지만 나는 너희들을 나의 백성으로 초대한다. 유대인들에게 거절당하고 쫓겨났지만 너희는 내 백성이야. 난 너희들을 받아들이고 용납해 이 문을 통해 나에게 오지 않겠니? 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초대입니다. 얼마나 힘이 됐을까요? 거절감, 유대인들에 의해서 회당에 들어가지 못하는 그 상황 속에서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문을 그들에게 열어놓으시고 주님께 오라고 부르십니다. 그 예수님께서 그들의 열린 문이 되어 주십니다. 빌라델비아는 작은 능력, 작은 모임, 작은 영향력을 가진 교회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놀라운 축복을 주셨죠. 그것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초대하시는 복이었습니다. 그것이 열린 문의 의미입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된다는 것은 반드시 거듭나고 회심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단순히 우리가 어떤 교회에 나온다는 것 그 자체가 내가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었다는 증거가 아니라 거듭나야 하고 우리의 영혼이 다시 살아나는 그 거듭남, 그리고 우리의 죄를 내어놓고 예수님께 돌이키는 그 회심이 있어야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됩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는 아직 거듭나지 못한, 즉 거듭난 사람들도 있지만 거듭나지 못한 분들도 함께 사실 한 구성원으로 우리가 있을 수 있는 것이죠. 예를 들어 지난주에 주셨던 사데교회를 한번 살펴볼까요? 사데교회는 마치 대형교회와 같은 교회입니다. 아주 훈련도 있고 활동도 많고 체계적인 교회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흰 옷을 입은 자들이 몇 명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하셨습니다. 아무리 큰 교회더라도, 아무리 규모가 있고 영향력이 있는 교회라도 그들 안에 진정으로 흰 옷을 입은 자들이 적을 수 있다라는 뜻이죠.
그런데 이 빌라델비아 교회는 아주 작은 교회였지만 그 안에 하나님 나라 백성들로 하나님이 풍성하게 가득하게 하신다는 약속을 그 교회에게 주셨습니다. 우리는 숫자와 또 규모와 영향력에 굉장히 의존하고 중요하게 여깁니다. 근데 만약에 여러분 숫자가 많고 우리가 많은 활동도 하고 또 많은 섬김과 많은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지만 만약 그 안에 하나님 나라 백성, 즉 정말 거듭나고 회심한 사람들이 소수라면 얼마나 심각한 현실이겠습니까? 모이긴 했지만 영적으로 아직 죽어있는 사람들이 많다면 얼마나 마음 아픈 일이겠습니까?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규모나 크기, 영향력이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에게 열린 문이 있는가입니다. 우리 청년연합교구와 우리 공동체 가운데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이 있다면 우리 공동체, 우리 모두 공동체, 함께 공동체에는 하나님 열어두신 구원의 열린 문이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우리 영혼이 정말 거듭나고 회심하여서 예수님과 함께 풍성한 구원의 은혜를 누리고 있는가, 그것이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것이죠. 우리 예배와 모임을 통해서 정말 죽었던 우리 영혼이 깨어나고 그리고 예수님께 돌이켜서 진정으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그 문에 들어가는 은혜가 우리 안에 가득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가 추구해야 될 것은 화려함이 아니고 큰 공동체도 아니에요. 작아도 작아 보여도 우리 안에 구원의 은혜가 가득해야 합니다. 8절 말씀처럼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다. 능히 닫을 사람이 없어 라고 하신 이 예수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는 진짜 본질을 갈망해야 합니다. 열린 문을 통해 우리 영혼이 거듭나고 회심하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그것을 갈망하는 저희 공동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믿음도 하나님 주셔야 가질 수 있기에 오늘 이 시간 영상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그 자리에 지금 하나님이 함께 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도 우리 영혼의 상태를 보고 또 진정한 구원의 은혜를 누리기를, 오늘 이 자리에서도 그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작은 믿음을 가진 교회에게 주신 은혜는 지켜주심의 은혜입니다. 오늘 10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자, 언젠가는 장차 이 세상의 끝이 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열어주신 최후의 심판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까지 이 작은 믿음을 지킨 교회에게 바로 주님이 허락하신 은혜는 바로 지켜주심입니다. 오늘 10절 말씀에 보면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자, 누가 먼저 말씀을 지켰다고 말씀하고 있죠? 그 성도들이 나의 예수님의 말씀을 너희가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주겠다. 우리가 말씀을 지키는 것 같아요. 우리가 말씀을 지키고 우리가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 것 같지만 사실은 돌아보면 내가 말씀 지켜서 산 것이 아니었고 하나님의 나를 지키신 것이었습니다. 오늘 빌라델비아 교회도 마찬가지로 그들이 말씀을 붙잡고 작은 믿음으로 살아왔지만 결국 돌아보니 그들이 말씀을 지킨 것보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켜주신 것임을 깨닫게 된 것이죠. 여러분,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우리가 이렇게 함께 예배할 수 있는 것도 이렇게 그래도 아쉽지만 영상 예배를 통해서라도 예배할 수 있는 것, 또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는 것, 내가 말씀 지켜서라기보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든 일상과 삶은 하나님의 지켜주심으로 가능합니다. 근데 그게 언제까지일까요? 오늘 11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내가 속히 오리니, 예수님이 곧 오실 때까지 우리를 지켜주시는 이 은혜. 근데 여기서 내가 속히 오리니 라는 말씀의 뉘앙스는요, 너희들 거기 가만히 있어봐라, 내가 가서 너희들 못 혼내줄 거야 라는 의미가 아니죠. 마치 이런 거예요. 놀이터에서 놀다가 넘어져서 이렇게 울고 있는 그 아이를 향해서 아빠 엄마가 이 소식을 듣고, 야, 너 거기 잠깐 머물고 있어, 내가 빨리 갈게 하고 전화 끊고 그 아이를 향해 달려오시는 부모님처럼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어려움 중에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달려오셔서 우리를 안아주시는 아버지처럼 우리 예수님께서는 내가 속히 오리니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그렇게 어려움과 고난이 있을지라도 주님 다시 오셔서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우리의 모든 어려움을 주님께서 갚아주시겠다라고 하시며 내가 속히 갈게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때까지 우리가 그분의 말씀을 지킬 때 결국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죠.
세 번째입니다. 작은 믿음을 가진 공동체에 주신 세 번째 은혜는 흔들리지 않는 구원의 확신입니다. 오늘 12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자, 아까 빌라델비아가 어떤 곳인지 제가 말씀을 나눴죠. 그곳에 지진이 많았습니다. 거대한 건물이 이렇게 금이 가고 무너지기 쉬운 곳이 빌라델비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들을 향해 약속하십니다. 이 약속 붙들고 끝까지 이긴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할 거야. 흔들리지 않는 기둥, 지진에 의해 넘어지지 않는 기둥, 굳건한 기둥으로 내가 너를 세워줄게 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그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들에겐 이것이 얼마나 마음에 와닿았을까요? 지진으로 인해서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상황 가운데 있을 때 주님께서 무너지지 않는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겠다라고 하십니다. 기둥으로 세운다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신다는 뜻입니다. 마치 그들이 유대인들에 의해서 그들의 박해에 의해 마음이 무너지고 구원의 확신이 무너져 갈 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다시 말씀하시죠. 야, 너는 나의 백성이야. 넌 내 거야. 넌 나의 소유야. 너 내가 내 성전의 기둥으로 삼을게. 무너지지 않는 확신을 내가 너에게 허락해 줄게. 넌 나의 자녀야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그런데 12절에 또 이렇게 말씀하세요. 12절 보니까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회당에서 쫓겨날 수밖에 없었던 그들을 향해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은 더 이상 쫓겨나지 않을 거야. 너희들은 회당에서 쫓겨났을지라도 하나님 나라에서 너희들은 나가지 않을 거야. 넌 영원토록 내 백성이야. 영원토록 내가 너의 삶에 함께 해줄게 라고 하시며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 나라 백성임을 확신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이 확신은 어느 정도까지냐면요, 우리를 기둥이라 부르시고 우리 이 기둥 우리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이렇게 새겨주세요. 자, 12절 뒷부분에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이름, 그리고 예루살렘의 이름, 예수님의 이름을 우리에게 새겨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우리가 얼마나 흔들릴지, 우리가 얼마나 쉽게 넘어질지 알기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 몸에다가, 우리 손바닥에다가 기둥인 우리에게 직접 하나님의 이름을 새겨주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새겨주십니다. 그리고 앞으로 누리게 될 새하늘과 새 땅, 하나님 나라를 새겨주십니다. 자, 봤지? 넌 내 거야. 넌 구원의 자녀고 누구도 너를 빼앗을 수 없어 라고 우리에게 흔들리지 않는 구원의 확신을 주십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참 어려운 때에 놓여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이곳에 가득하게 있어야 될 여러분들의 얼굴을 볼 수가 없으니 참 마음이 안타까운 마음이 있네요. 그러면서 새삼 여러분들의 얼굴을 보고 함께 예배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것인지를 보게 됩니다. 이렇게 의자를 보고 이렇게 보고 예배하는 이 상황에 놓이니 이렇게 예배할 수 있다는 것이 감사하고 또 함께 예배할 수 있는 여러분들을 주셔서 감사함을 더욱더 느끼게 됩니다. 이런 때가 되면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도 위축되기가 쉽습니다. 함께 모여 예배하고 함께 모여서 말씀 들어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 흔들리고 위축되기 쉬운 때가 바로 지금입니다. 하나님보다 불안과 두려움이 우리를 가득 채우기가 쉬운 때가 바로 지금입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우리의 정체성도 흔들리기 쉽죠. 말씀 앞에 우리가 예배 앞에 서지 못할 때, 불안과 두려움이 우리의 마음을 엄습할 때 우리의 마음도 무너지기 쉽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확신은 우리 자신에게 있지 않습니다. 삼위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의 확신이 되십니다. 성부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구원하시려고 창세전에 계획하셨고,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고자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셨으며, 성령님은 이 구원의 은혜가 우리의 것이 되도록 우리의 마음에 인치시고 보증하셨습니다. 삼위 하나님의 일하심보다 더 명확한 구원의 확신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불안할지라도, 우리가 두려울지라도, 우리의 마음이 무너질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새겨놓으시고 예수님의 이름을 새겨놓으셨습니다. 넌 내 거야. 넌 내 소유야. 넌 내 성전의 기둥이야. 다시 나가지 않게 할 거야 라고 우리를 향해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우리 영원토록 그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살도록 우리를 부르셨습니다.